지금 전동휠 루피인데 지금 여기에 지금 전원 스위치고 그 다음에 여기 충전 잭입니다. 근데 사실 이게 여기에 지금 덮게 되면은 이쪽으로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안 있었고 원래는 이쪽에서 이쪽으로 여기 연결돼 있었거든요. 그러니 즉 지금 현재 있는 위치랑 반대인 여기 요 안쪽에 있는 위치 또는 덮었을 때 이쪽 위치에 어쨌든 스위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케이스를 뚜껑을 덮게 되면은 요렇게 LED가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전원 충전 잭 전원 버튼까지 해서 이쪽으로 한쪽으로 몰아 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게 내가 보기에는 이게 정상인데 이 사람들이 조립을 할 때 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LED는 이쪽에 해놓고 판때기는 이걸 붙여놨어요. LED. 근데 반대쪽에는 전원하고 이제 충전 잭하고 이거를 이쪽에다 붙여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사용하게끔 해놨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안 맞아. 이거는 안 맞고 이게 지금 양쪽으로 다 양쪽 다 지금 이거를 전원이랑 그 다음 전원 스위치랑 충전 잭이 연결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거든. LED도 마찬가지고 홈이 똑같이 파졌단 말이에요. 좌우 어느 곳에 하든 상관없는데, 그래서 제가 일단 한쪽으로 지금 몰아가지고, 왜냐면은 이거 스위치 딱 켰을 때 불은 뒤에 들어오고 스위치는 앞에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엄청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LED 쪽 있는 쪽으로 충전 잭 넣고 스위치 넣어가지고 요거를 LED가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지금 위치를 지금 바꾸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쪽 이제 위쪽에 이제 오게 될 거고, 반 덮으면은 요게 쭉 이렇게 가게 되니까 이쪽으로 오게 된다 그 말이죠. 그렇게 작업을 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쓰도록 할 건데, 애초에 이거를 중국에서 이게 중국 제품인데 중국에서 만들 때부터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만들어 놓고는 이쪽으로 해도 되는데 반대쪽으로 해놨던 거죠. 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지금 바로 잡아서 개조를 한다. 개조보다는 원래 이렇게 돼야 했어야 되지 않을까, 그 방향으로 지금 만들고 있다 그 뜻입니다. 지금 이제 조립을 마쳤고 전원을 켜보면, 자, 이렇게 이제 요 구멍에 맞춰서 LED도 앞쪽으로 다 같이 한 곳으로 몰았습니다. 그래서 만약 타고 갈 때 앞에서 정지를 하고 LED 켜지고 인디케이터를 확인해야지, 이거를 또 확인하고 LED는 뒤에 있었거든요 원래. 그래서 한쪽으로 이제 몰아가지고 훨씬 더 이제 보기 쉽도록 이렇게 다시 제가 제 위치를 찾아서 꽂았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아무 표시도 없고 그냥 요런 모양입니다. 원래는 여기 뒤에 LED가 있고 앞에 여기 이 단자 두 가지만 있었거든요. 전원이랑 충전잭이랑. 자, 이게 지금 정상적인 모양이죠. 이렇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 루피를 만든 회사에서도 이 루피 제대로 이제 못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제 위치를 찾아서 고쳤습니다. 훨씬 더 만족스럽네요.